논어 제십칠 편 양화. 귀한 재주 난세방치 인의 태도 아니고 정치종사 원하면서 때놓침은 어리석고 세월은 나를 기다리지 않으니 행동하라. 공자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타고난 본성은 서로가 비슷하지만 습성에 따라서 서로 멀어지게 된다. 공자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오로지 최상급의 지혜로운 사람과 최하급의 어리석은 사람만은 안 바뀐다. 제자의 공연에 연주와 노래 불러 흡족하여 농담으로 닭 잡는 데 속할 썼네. 사람들 도 배우면 사랑하고 예의롭다. 성인은 천하에 가려서 일 안하고 부르는 곳 가려서 안 가려고 안하니 마침내 온 누리에 인함을 원한다. 공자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인이란 공손함, 너그러움, 미더움, 민첩함, 은혜로움 다섯 가지 실천하라. 군자는 참으로 갈아도 안 얇아지고 검은 물 들여도 검어지지 않으니 남의 악이 군자를 더럽히지 못하노라. 인 안 배워 어리석고 지혜 안 배워 분수 모르고 신의 안 배워 남 해치고 정직 안 배워 급하게 되고 용기 안 배워 어지럽고 굳셈 안 배워 경솔하다. 시 공부하면 가흥절로 사물통찰 교류원활 시대비판 가까이는 어버이를 섬기고 멀리는 임금 섬김 산천초목 신묘묘사. 주남과 소남은 시경의 편명인데 자기 몸을 수양하고 집안을 다스리는 일, 이 둘을 안 배우면 담벽 마주한 것 같다. 예의가 옥비단인가 음악이 종북인가 그 근본 중요하니 공경질서 조화로다. 천하의 모든 일이 예악으로 운행된다. 공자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얼굴빛은 근엄한 척 속마음은 안절부절 비유컨대 월담하는 도적과 같으니라. 시세에 영합하며 외면은 점잖고 성실한 듯 행동하며 순박한 이들 속인다면 이 사람은 미덕을 해치는 사람이다. 길에서 듣고서 심사숙고하지 않고 그것을 그대로 길에서 말한다면 스스로 덕스러움 버리는 것이로다.
비루하니 원하는 것 얻으려 근심하고 이제 얻고 나서는 잃을까 근심한다. 잃을까 근심하면 못하는 짓 없게 된다. 뜻이 거창한 사람은 주견없이 나대고 자긍심이 강한 사람 성내고 싸움하며 어리석은 사람은 속이기만 할 뿐이다. 교묘하게 말을 하고 얼굴 표정 바꾸면서 사람들 환심 사려 상황 따라 태도 돌변. 어진 성품 아니로다. 고사성어 교언영색. 자주색이 붉은색 치미하니 미워하고 정나라 음악이 악침에 미워하고 기민한 말재주가 먹혀드니 미워한다. 공자의도 비유하면 해와 별 빛남 같다. 사계절이 바뀌고 온갖 것들 생겨나도 하늘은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다. 유비가 공자 뵙기 원하나 거절하고 말 전하니 듣도록 거문고 타며 노래하니 달갑게 여기지 아니하는 뜻을 전달하다. 태어나서 부모에게 삼 년간 사랑받고 자식은 삼 년 지나 부모 품에서 벗어나니 부모 별세 삼 년상은 공통된 상례로다. 배부르게 먹고서 하루 종일 빈둥대며 마음을 안 쓴다면 곤란한 일이로다. 장기나 바둑두며 머리를 쓸 일이다. 군자가 용기만 있고 의로움이 없으면 난을 일으키고 소인이 용기만 있고 의로움이 없으면 도적질을 하게 된다. 군자가 미워하는 것, 남 나쁜 것 떠들기, 윗사람 헐뜯기, 용기만 있고 예의 없는 것, 과감하기만 하고서 꽉 막힌 것 미워한다. 공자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여자와 소인은 다루기가 어렵다. 가까이 하면 불손해지고 멀리 하면 원망한다. 공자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나이 사십 대여도 남에게 미움받으면 그러한 사람은 이미 끝난 것이다.